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테슬라에 대한 이슈와 그리고 이 차트 분석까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최근 들어서 이 테슬라 이슈들이 계속 나와주면서 주가의 변동성이 계속 흘러나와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미국 증시가 앞으로 폭락이 나오더라도 전문가들의 이 분석들도 현재 테슬라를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점에서 계속 계속 여러분들께 우상향 방향을 제시해 주면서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러한 부분과 더불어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슈와 분석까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 테슬라에 대한 이슈를 말씀드리기 전에 미국 증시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 요즘에 증시가 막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올라가지도 않고 확 내려가지도 않고, 그러니까 변동성이 많이 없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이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분석을 한번 해드리고 관점을 잘 안 올려드리고 있죠. 자, 그러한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웬만해서는 제가 많이 올려드리고 싶은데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움직이지 않을 때는 좀 기다리는 그런 전략들을 좀 펼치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그러한 부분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러한 부분과 더불어 현재 상황에서 미국 증시가 어떤 식으로 마감을 했는지 이 부분부터 좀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할 텐데, 노동부가 지난 일 년간 신규 고용자 수가 구십일만 명 줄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역대급 고용 쇼크에서 경제 둔화에 우려 확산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래서 고용지수가 크게 하향 조정이 되면서 연준이 금리가 더 빨라질 것으로 기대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다시 한번 회복세를 보여줬고, 어, 이전에 하락이 나왔던 구글이랑 뭐 이제 엔비디아, 테슬라도 그렇고 다시 한번 잠깐의 회복을 보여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서 주가의 상승과 대부분 대형주들의 지수가 올라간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러한 부분 덕분에 잠깐의 상승을 보여줬는데 앞으로 계속 유지될지는 상황을 좀 더 지켜보면서 판단하는 것이 좋다. 하지만 제가 말씀을 드렸죠. 폭락이 나오면 오히려 좋다. 그러한 부분에서 계속 계속 이따 차트 분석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부분을 항상 명심하시길 바라겠고요. 이러한 부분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 테슬라를 정말 높게 평가하고 있다. 이 테슬라는 우리 카테고리에서 정말 많은 부분에서 차지하는 요소입니다. 뭐가 있습니까? 로보택시가 있고요. 그리고 테슬라의 자동차, 전기차에 대한 이슈도 있고요. 옵티머스, 로봇, 에이아이가 있는 그로, 또한 우주로 향하고 있는 스페이스X까지 많은 카테고리가 존재하는 게 바로 테슬라입니다. 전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서 캐시 우드라는 정말 유명한 투자자죠. 어, 이 투자자 분께서 말씀하신 테슬라의 이런 기대감은 괜히 있는 것이 아니다. 로보택시의 극찬한 사례가 우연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번에 실제로 로보택시를 선택하는 소비자들이 계속 증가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우버를 제치고 일 위를 등록하면서 로보택시 앱이 우버, 웨이모, 리프트 가격을 비교해 봤을 때도 낮고 상당히 높은 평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이 테슬라의 로보택시를 고른 이유는 가격과 안전, 품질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 테슬라를 선택을 했고, 가격뿐만 아니라 안정성, 웨이모보다 안전하고요. 그리고 탑승자의 프로필 동기화와 스포티파이 등 음악 듣기 가능으로 편안함을 주는 데 있어서 사람들이 계속 계속 로보택시를 찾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실제로 이전에 칠월부터 말했던 이런 얘기들이 현재 계속 일어나주고 있다. 그래서 캐시우드가 테슬라 로보택시 앱이 역대 최고 탑승 호출앱 다운로드 기록이 십 위를 세웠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특히나 우버 기록보다 사십 퍼센트 높은 다운로드를 보이면서 웨이모보다는 여섯 배나 더 많은 다운로드를 보였다고 또 한 번 기대감을 나타냈어요. 캐시우드는 테슬라 앱을 극찬을 보이며 다시 한번 자신감을 표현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에서는 캐시우드가 이번에 삼월에 테슬라를 투자하면서 테슬라는 이천육백 달러의 가치가 있다라는 말을 했기 때문에 더욱더 높은 평가를 보여주고 있고, 이에 따라서 계속 극찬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세계 최대 에이아이 프로젝트라는 말과 함께 캐시우드가 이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에 한 종목만 투자할 수 있다면 나는 테슬라를 고를 것이다. 제가 말씀드렸죠. 앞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테슬라의 카테고리는 정말 많은 것이 있다. 인공지능 프로젝트, 그리고 로봇, 에너지 저장 세 가지를 하나로 융합된 회사라고 설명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 때문에 앞으로 테슬라의 목표가를 오 년 안에 팔백 퍼센트의 상승을 보일 거다라고 자신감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우리의 전망은 변하지 않았다. 캐시우드의 회사는 이 부분을 절대로 변하지 않고 오 년 내에 테슬라 주가가 이천육백 달러를 이를 것이라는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전에 캐시우드가 목표가를 제시했을 때 항상 맞췄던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천육백 달러를 갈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러한 부분이 만약에 현실로 일어난다라고 하면 현재 가격 대비 열 배 수준으로 올라간다는 점. 그래서 우리가 장기간으로 투자해야 된다. 앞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뭐가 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그리고 이제 로봇, 에너지 저장, 그리고 테슬라의 자동차까지 많은 것을 융합된 회사라고 말씀드렸죠. 호재가 여러 개가 겹칠 수 있는 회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과 더불어 테슬라가 제가 삼월에 캐시우드가 매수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칠월 십육일 날 한 번 더 십일만 오천사백 주를 다시 한번 매수하면서 최대 보유 종목 중에 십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매수한 흔적을 보여주면서 믿음을 보여줬고요. 다시 한번 이십사 일에도 마찬가지로 또 한번 추가 매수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강한 믿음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아셔야 됩니다. 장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바라봐야 되는 게 애널리스트들이 어떤 것을 투자하는지 집중적으로 바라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테슬라의 강한 믿음을 보여주고 있는 캐시우드의 이런 행보가 저는 테슬라의 우상향을 보여줄 거라는 확신을 더욱더 가지게 되는 계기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 만약에 가격이 하락이 온다라고 하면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무조건 여러분들 매수 버튼을 눌러야 되는 전략을 펼쳐야 된다는 거예요. 왜?
장기적으로 너무나도 매력적인 기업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열 배를 가져갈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사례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장기적으로 폭락이 나올 때마다 뭐라고 했습니까? 매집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텔레그램에서도 매집하는 위치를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가 오면은 우리가 계속 계속 주워 담아야 되는 부분이라고 했죠. 이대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내려가기를 원합니다. 더 낮은 가격에서 더 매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만 집중해서 계속 계속 떨어질 때 왜 안 올라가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떨어질 때 더 싸게 더 많은 수량을 매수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갖고 시각을 바라보시는 게 상황과 너무나도 잘 맞는 투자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또한 제가 이제 삼 분기, 사 분기를 여러분들 정말 높게 평가하고 있다, 언제 튈지 모른다라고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하락은 말씀드리지만 이게 순식간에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언제 될지 모르지만 우리가 이 힌트를 얻을 수 있다. 어떤 힌트? 바로 팔월부터 판매량이 증가되고 있는 중국 시장의 열풍을 볼 수가 있다. 그런데 이것이 실적 발표와 앞으로 테슬라의 판매량의 데이터들이 형성이 되면서 주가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부터 지금 판매량과 수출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특히나 모델 Y가 중국 시장에서 꾸준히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딥시크까지 는다고 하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계속 글로벌 수요가 잘 흡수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고, 재고량이 부족해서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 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테슬라가 앞으로 얼마나 판매량이 증가될지는 여러분들이 더욱더 잘 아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심지어 테슬라의 새로운 무기를 공개를 했는데요. 이 부분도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차세대 이에스에스, 바로 메가팩토리 쓰리와 그리고 메가블록을 공개를 했는데요. 이유는 에이아이 칩이 안정적으로 공급된 후에 부족한 것은 에너지 저장이기 때문에 메가블록은 말 그대로 이에스에스의 컨테이너 공장 조립화를 공장에서 사전 조립을 해서 이십 일 만에 배치 가질 수 있어요. 본격적인 납품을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준비를 한답니다. 그래서 단기 성과보다 장기 성과로 장기적 비전을 강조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오 년 안에 테슬라의 가치는 정말 높게 평가가 될 것이다 라고 설명해드렸죠. 이제 뭐 이제 에이아이랑 뭐 차량 만드는 거는 이제 알아서 그냥 딱 틀 만들어 놓고 이제 대용량 에너지 저장 장치를 준비하고 있다. 이미 다 싹 다 준비해 놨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음 스텝으로 밟는 거겠죠. 이게 만약에 늘어난다라고 하면 전부 다 이제 전 세계들이 전기차만 볼 텐데 그 시대를 대비해서 대용량 에너지 저장 장치까지 미리 준비하고 있는 이 테슬라의 상황을 보실 수가 있다. 그래서 저는 일론 머스크의 이런 미리 준비하고 있는 천재적인 발상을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상황에서 성장하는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가 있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옵티머스의 이 비전을 제가 강조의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 블랙 형태로 나온 옵티머스 브이쓰리가 앞으로 공개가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계속해서 인간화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원래는 손 모양도 기계처럼 보였는데 이제는 완전한 손 모양 형태로 장갑을 끼면서 피부 형태로 만들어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이피 모건이 이천이십오 년에 휴머노이드 로봇 전환점이라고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로봇 관련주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 휴머노이드의 산업의 전환점으로 평가되고 있는 게 바로 이천이십오 년인데 골드만삭스는 휴머노이드 시장이 연평균 무려 백삼십팔 퍼센트 성장을 해 오십육억 달러에 이를 것이라며 삼십오 년에는 무려 삼백팔십억 달러를 확대할 것이라고 예측을 했거든요. 전문가의 예측입니다. 그러니까 이 로봇 테마들이 본격적으로 올해 말부터 주목을 받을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 있어서 에이아이가 지금 계속 주목하고 있잖아요. 에이아이만 갖다 붙이면은 상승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흐름이 어디로 변한다? 로봇으로 변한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테슬라는 또 로봇도 준비하고 있는 기업이죠. 그러니까 현재 시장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을 준비하고 있는 기업은 테슬라와 일부 중국 기업이기 때문에 향후 테슬라는 로봇 산업 테마 중심으로 설 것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전에 말씀드렸던 이 옵티머스가 진화하는 단계에서 지금 계속 대량 생산을 준비하고 있고, 이러한 부분은 공장에서 노동할 수 있는 그런 단계에 이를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러한 상황과 더불어 앞으로 어떤 식으로 흘러가 줄지 차트 분석까지도 같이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테슬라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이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내용부터 차차 살펴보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전에 제가 텔레그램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기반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는 이제 첫 번째 시나리오를 흔들기를 생각하고 있다. 만약에 테슬라가 올라갈 거면 이번에 구월부터 올라갈 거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되는 것이고, 그쵸? 그리고 만약에 좀 늦게 올라간다. 전 이렇게 내려가길 원하고 있다라고 했죠. 늦게 올라간다 하면 구월 말이나 시월 초부터 상승 랠리가 이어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질적으로 텔레그램에서 말씀드렸던 이전 내용과 흡사하게 움직여주고 있죠. 그래서 거의 비슷합니다. 구월 오일날 제가 이렇게 구월 오일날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 시점인데, 이 방향대로 잘 흘러가지고 있고 이 방향에서 아직 이탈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또 내려오면 또 한번 올라가고 내려오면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일어나면서 올릴지 안 올릴지는 이때 판단을 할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상황을 봤을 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언제든지 올릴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올릴 수 있는데 이 오르는 것은 계속 떨어지는 형태로 만들어줄 거다. 흔들 거예요. 계속 흔들 겁니다. 왜? 올릴 생각이었으면요, 제대로 올려야 됩니다. 흔들 겁니다. 그런 이유에서는 뭐 이제 많은 뭐 그런 분석들이 있는데 몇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자면, 다 말씀드릴 수는 없겠죠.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가 없고, 현재 봤을 때 에스앤피 오백도 현재 위에서 계속 비벼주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위에서 비빌 때 올라가지 않는 이런 좀 답답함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비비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 좀 이제 횡보가 나오면서 좀 이제 개미들의 유동성을 좀 흔들게 만들고 요럴 때 이제 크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자리들은 항상 늦게 올라갔다. 우리는 그래서 이제 에스앤피 오백만 보더라도 알 수가 있다. 에스앤피 오백이 여기서 지금 위에서 흔들고 있기 때문에 못 올려주는 거다. 여기서 우상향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고 하면 이때부터의 테슬라의 방향은 좀 더 크게 방향으로 올라갈 수 있겠죠. 뭐 나스닥도 마찬가지겠죠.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지금 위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횡보한 위치에서 보면은 여기서도 지금 위에서 시원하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여기서 위로 갔다가 내려갔다가 위로 갔다가 내려갔다가 계속 반복하고 있죠. 이 박스권 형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은 계속 만들어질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테슬라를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장기 관점으로 말씀드릴게요. 똑같은 그런 분석들을 말씀을 드리는데, 자 보시면은 제가 여기서 어, 이 부분을 좀 강조해 말씀을 드렸거든요. 지금 이제 떨어지면은 어떡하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제 노하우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 장기 이평선을 굉장히 신뢰합니다. 그래서 장기 이평선을 보면서 이 장기 추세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맨 처음에 보는 게 장기 이평선이에요. 이거 말고도 제가 보는 게 굉장히 많은데 이해하기 편한 지표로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먼저 이전에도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사 년 초반에 이 백칠십 달러에서 사백 달러까지 올라갔잖아요. 오백 달러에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평선이 꺾이고 나서 급등세가 보여줬고, 이 급등세는 오백 달러까지 올라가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다시 한번 꺾여주면서 크게 저항이 나왔고, 이 크게 저항한 위치에서 올라가는 형태를 만들었다. 항상 특징이 뭐냐? 꺾였을 때 올라가긴 하지만 한 번 더 폭락을 주고 올라가는 경향이 있다. 그렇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비슷한 흐름이 만들어졌다. 꺾였을 때 한번 만나러 가는 특징이 있다더라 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꺾였을 때 이런 큰 상승의 데이터를 볼 수가 있는데, 반대로 여기서 이평선이 꺾일 때 어떻게 됩니까? 떨어졌죠. 장기적으로 떨어지는, 장기적으로 떨어지는, 장기적으로 떨어지는 형태가 나와줬는데, 다시 한번 확실히 꺾여줄 때는 위로 올라가는 방향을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러한 사례가 발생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도 이렇게 한번 꺾였고요. 위로 꺾였는데 다시 한번 아래로 꺾이면서 올라갔죠. 여기서도 꺾이고 나서 위로 이렇게 꺾이면서 다시 한번 위로 뻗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 관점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이렇게 왜 분석을 해드리냐, 그러면 무작정 매수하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의 올바른 길을 가기 위한 하나의 발걸음을 여러분들이 길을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런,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쪽 시나리오에 오면은 이런 방향을 생각하고 있다면 여기서 매집을 하면 되는 거고, 추가 매수는 어디서 한다? 여기서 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 우리의 포지션은 앞으로 바닥일 것이고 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가져가는 전략에 매우 적합하다는 거죠. 괜히 이런 상승 기대감만 보여주고 위에서 매수하면 어떻게 됩니까? 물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제가 여기서 물릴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내려갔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한 방향대로 잘 흘러가 주고 있어요. 여기서도 또 이제 올라가면 또 물리겠죠. 그러니까 요런 데에서 매매하다가는 큰일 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이나마 좀 저점에서 신규자 매수분들이 보실 때 조금이나마 저점에서 들어가실 수 있게 매물대를 잡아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시나리오 아직도 유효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올라갈지 아니면 한 번 더 내리고 올라갈지 이 부분의 차이라는 거. 그러니까 내려가기를 기대합니다, 저는. 왜냐면 더 싼 가격에 신규 매수 진입자들에게 설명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원하고요. 좀 더 답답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빨리 그냥 올라갔으면 좋겠다 하신 분들 계실 텐데 그러한 분들은 여기서 자리 지켜주면서 이런 자리 지켜주면서 올라가길 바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시간 문제다. 그러니까 시간을 버티면서 상황을 좀 지켜보자. 제가 매번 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관점들 계속 바뀔 때마다 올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 상황에 맞게 우리가 전략을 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엔비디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 엔비디아도 지금 보면은 올라가고 있죠. 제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했는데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올라가더라도 잡는 게 좀 이제 여러분들께 신규적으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좀 조심하셔라. 이제 단타 그리고 scalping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제 하면 되는데 scalping을 여기서 하면 되는데 이거 가져가겠다고 괜히 했다가 크게 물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여기서도 단타 했는데 물리는 경우 엄청난 고통이 잇따릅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해서는 단타 자리를 잘 말씀을 안 해드려요. 여러분들이 치고 빠지고를 손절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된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제가 단타의 자리들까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을 잘 말씀을 안 드리는 이유가 물릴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면 엔비디아를 신규적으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어디서 매매하면 되는 거냐라고 했을 때 제가 이전에 여기서 요런 자리에서 이제 매집을 여러분들께 하라고 말씀드리면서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분들은 그냥 끝까지 들고 가시면 돼요. 근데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 이 자리에서 신규적으로 매수하실 분들은 여기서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올라가더라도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횡보가 나오고, 그쵸? 횡보가 나오고 백팔십삼 달러를 이탈했을 때 들어간다든지 아니면은 횡보가 나올 때 폭락을 한번 더 보여줬을 때 요 바닥 구간에서 잡아서 들어 올릴 때 수익을 가져가든지 그냥 내려오는 게 좋겠죠. 그래야 신규적으로 매수하신 분들은 더 저점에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리를 기다리는 거다. 그래서 괜히 여기서 들어갔다가 크게 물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서 앞으로 좀 횡보할 때 기다리는 것이 좋아 보인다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아직까지도 뭐 장기 이평선도 안 깨졌고 흐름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직 폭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횡보가 나오던가 아니면 폭락이 한 번 더 나오면 그때 들어가서 장기적으로 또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매매하는 거는 좀 위험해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추후 상황을 또 지켜보면서 관점이 나온다라고 하면 계속 제가 그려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기다리셨다가 들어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팔란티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팔란티어가 지금 계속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저는 이 정도 상승이라면 앞으로 더 많은 상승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어, 요런 사-, 요런 식으로 이거 좀 지울게요. 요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는 그런 관점들이 좀 이제 나와줄 수 있다. 여기서 올라갔기 때문에 요렇게 올라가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요런 매물대에서 다시 떨어지는 뭐 이런 관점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제가 백사십이 달러에서 잡아드렸죠. 이 텔레그램에서 말씀드렸던 백사십이 달러, 이때 잡으신 분들은 아마 즐기실 수가 있는 자리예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확률은 거의 없거든요. 이 정도의 폭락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쯤에서 내릴 때가 있습니다. 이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 상승 흐름에 올라타지 마라. 이때 못 잡으신 분들은. 그래서 항상 바닥을 기다리는 게 좋아요. 그래서 시간이 문제다. 이 시간을 기다리느냐 안 기다리느냐 이 차이입니다. 또 장기 관점으로 제가 또 말씀드리는 진입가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요즘에 장이 워낙 이 변동성이 별로 없어서 제가 관점을 잘 안 올려드리는데 이런 자리만 기다려도 충분히 좋은 성과를 가질 수 있다. 그래서 이 자리 여기서 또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서 또 폭락이 올 수 있어요. 그럼 이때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어디서 들어가 봐도 좋을지 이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아직까지 너무나도 흐름 좋다. 그래서 여기서 또 이제 제가 또 장기적으로 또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폭락이 한번 나왔다가 바닥 찍어주고 이제 올라가는 요 관점을 원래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계속 이 부분을 생각하고 있는데 혹시나 만약에 이 상승이 여기까지 올라온다. 여기까지 올라오면 말이 달라지거든요. 근데 이 여기서 이렇게 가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가냐? 여기까지 올라오면 얘네들이 여기를 자리를 안 줄 수가 있어요. 내릴 생각이 없다라고 판단을 여기서부터 할 겁니다. 여기까지 오면. 그러면 여기서 횡보가 일어나고 여기서 상승이 나올 테니까 여기가 만약에 도착하면 아래를 기다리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전략을 짜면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 부분까지 안 했기 때문에 제가 좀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최대한 물리지 않게 만들려고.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백사십이 달러 여기를 이제 들어가신 분들은 계속 계속 그냥 홀딩하시면 되는 거고, 어, 요 안에서 또 한번 올라갔을 때 여기를 기다리셨다가 제가 텔레그램 딱 올릴 때 그때 타이밍 맞게 여러분들이 매집 준비를 하시면 아주 좋은 결과를 이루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 테슬라와 팔란티어, 엔비디아까지 같이 한번 좀 알아봤는데요. 자, 이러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같은 이 매물대 라인을 제가 이 텔레그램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좀 섬세하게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디테일한 분석을 이 방송보다는 제가 좀 더 실시간적으로 분석하면서 여유롭게 분석할 수 있는 이 텔레그램을 보셔야 좀 더 여러분들이 아주 좋은 결과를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이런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무료로 입장 가능하고요. 그냥 확인만 하실 수 있습니다. 확인도 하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참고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런 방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재능 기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이 매물대만 잘 확인하더라도 투자하시는데 어려움은 없을 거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나도 한번 들어와서 좀 구경도 하고 투자하시는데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텔레그램 링크 걸어놨거든요. 그래서 설명란에 텔레그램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여기 보이시는 링크를 누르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올려드리는 이 관점들, 뭐 이제 테슬라, 팔란티어, 엔비디아 뿐만 아니라 제가 다른 기업들도 올려드려요. 근데 지금 많이 안 올리고 있잖아요. 이 부분은 지금 증시가 변동성이 크게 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많이 안 올려드리는 거고, 이러한 부분에서 좀 더 매수 자리가 온다라고 하면 계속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 꼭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일 대일로 제가 금전적인 얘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어, 여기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그런 프로필을 사칭해서 얘기할 수도 있고, 오픈 카톡을 해가지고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어, 오픈 카톡으로 해서 금전적인 요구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시드를 뜯어내려고 하는 이런 악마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만 조심하고, 모든 공지는 여기 텔레그램 방에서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 꼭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앞으로 도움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정중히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